기사님 제 거 있죠?
아, 아저씨 두 개요. 하다 하세요.
이건가 보다.
이거 이거 이거. 두 개.
감사합니다.
아빠 뭐예요?
아파트 할머니 어디 가셨지?
설명이요?
어.
짜잔.
어 뜨거워. 야, 익겠다.
와.
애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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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통.
네?
빨리 고쳐줘 이거.
이거요?
어. 이걸 좀 잡아 빼야 되지 않겠나, 저 쇠붙이를?
응?
왜 빠졌지? 빼봐. 안 빠져? 아, 이거 본드로 붙여야 되나?
네. 그,
쎄보씨를 좀 앞으로 살짝 당겨보면 어떨까?
뭘요?
그 쎄보씨.
이거요?
응.
이거를.
얘를 좀 펴봐. 살짝 펴봐. 아빠가 할까?
이게 제가 끼는 방법은 맞았거든요?
어, 뒷공지 먼저 껴야지, 그지?
네. 이거 이제 본드로 붙여야 될 것 같아요.
본드로 붙여?
네.
그럼 나중에 고장날 때 고치기 힘든데.
네?
나중에 고장났을 때 고치기 힘든데.
그럼 어떻게 하라고요? 아빠 어때요?
엄청 빨갛고 이쁘네. 짜잔. 뭐야 이렇게? 어? 아무런 보호 장비도 없이 이렇게 택배가 왔어 이거. 어? 요렇게. 어? 좀 데리고 와봐. 그래서 여기, 여기 좀 찍어줘봐. 이거 보여? 안 보이지? 이 꼭다리가 중요한데. 어디 보자. 이것은 오백 밀리미터 이십 인치 사이즈입니다. 똑같죠? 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달랑달랑한, 이거 찍혀요? 달랑달랑한 고리가 있는데요. 여기 쎄보씨에도 여기 옆에 고리가 있어요. 보여요? 애통이 보여요?
요 고리, 요 고리에 보면 이걸 눌러야 돼. 누르는 것도 보여요? 눌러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밀어주면 빠지죠. 그죠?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서 얘를 버리면 되는데, 으이차, 나와라. <laughs> 뭐야, 이거에 걸렸어. 그래도 뭐 그런 거 연연하지 말고 제껴서 뚝 버리면 이렇게 넣고서 돌려서 체결, 뚜꾸뚝 누르고 빼고 얘를 돌려서 이렇게 빼주면 오케이. 자, 그럼 이제 장착 넣고, 소리 났어? 들렸어? 그럼 합격. 빼버리고. 어, 여기가 좀 뜨네. 응? 유리가 이상한가? 어, 이제 소리 안 나. 됐어, 합격이야.
아, 차 탈래요.
어, 차 소리는 안 나는데 여기, 여기 이쪽, 이쪽, 이쪽 부분에가 잘 안 닦이네요. 여기는 잘 닦이는데 이쪽이, 이쪽이, 여기는 잘 닦이는데 이쪽이 끄트머리가 좀 떠요.